하나, 둘, 셋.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저 이제 중국어를 처음 배우는 입문자가 현지 원어민 선생님과 어떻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푸다오바 선생님과 이야기 나누고 우리 이제 수업을 통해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제가 앞서 올렸던 영상을 보고 오시면 어떻게 한국 사람이 현지 원어민 선생님과 중국어 수업을 할 수 있는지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우선 수업을 보여드리기 이전에 학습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신 부분에 선생님과 함께 답변해 보려고 해요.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어린이를 포함해서 병음, 성조를 하나도 모르는 학습자는 언제부터 선생님과 중국어로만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중국어를 배워본 적 없는 학생들과 저희는 수업할 때는 한국어로 수업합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한 달 뒤에 가능한 중국어로만 수업할 수 있게끔 푸다오바 앱에 있는 왕초보 기본 문장 18가지를 이용하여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네.
예를 들어 한 달 30분 12회 수업이고 월수금 30분씩 수업을 진행하게 되면 책을 가지고 수업하면서 기본 문장 3개를 배우고 학생들에게 배운 문장을 외우게 합니다. 그래서 배운 지 한 달이 지났을 때 수업에 필요한 기본적인 말을 이미 18가지 문장을 통해 배웠어요. 그랬기 때문에 학생이 모를 때를 제외하고 선생님은 중국어로만 수업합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어린이가 수업을 받을 때 부모님이 옆에서 도와주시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어린이 혼자 수업 받는 게 좋을까요?
한 달간 부모님 옆에서 도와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이 수업에 같이 참여하면 어린이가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고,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린이가 당황하지 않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수업 후 어린이가 복습과 숙제를 진행할 때 아이가 놓치고 지나간 점들을 부모님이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어린이가 점점 수업에 익숙해지면 부모님은 자연스럽게 수업에 참여하지 않은 편이 좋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제 수업 후 복습 예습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복습을 하는 게 좋을까요, 선생님?
수업 후 복습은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를 하고 당일 배운 내용을 3번 이상 읽어보고 잘 모르는 부분을 표시해서 선생님한테 다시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습은 수업 전 배울 내용을 한번 훑어보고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시간이 최소 수업 시간만큼 복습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수업 시간이 30분이면 30분, 1시간이면 1시간, 이렇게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처음에 어렵겠지만 예습, 복습하는 시간을 가진 연습을 하면 학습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중국 현지 원어민 선생님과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살펴보러 갈까요?
해볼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어 선생님 송샤오요이라고 해요.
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따라 읽어보세요. 송샤오요.
송, 샤, 샤오, 요,
송샤오요. 네, 제 이름은 이렇게 쓰고요. 이게 송이고요. 이게 샤,
송, 샤.
이게 요이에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송샤오요이라고 발음이 좀 어려우니까 앞으로 저 그냥 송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세요. 송 선생님.
네, 송 선생님.
그럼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최은지라고 하는데요. 높을 채, 은혜은, 밝을 지예요, 선생님.
아, 그럼 혹시 한자어 이름 있으세요?
아니요, 저 없어요. 그,
아, 그럼 제가 하나 지어줄게요. 높은 최?
네.
높, 최, 그리고 은, 은혜의 은, 그리고 지, 지혜로운 지. 네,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최, 최, 은,
최, 은,
쯔.
쯔. 아, 최은지.
네, 최은지. 그럼 제가 우선 앞으로 수업을 어떻게 나아갈지 간략하게 좀 소개해 볼게요.
네.
저희는 우선 병음 및 성조를 배울 거예요. 이게 한자어잖아요.
네.
그럼 읽기 위해서 이게 병음이에요. 그러니까 병음을 보고 한자를 읽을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성조는 뭐냐면요. 성조는 한국어에서는 없잖아요. 중국어에서는 성조가 약간 음의 높이 그런 느낌이에요.
네.
예를 들면, 성조는 1성, 2성, 3성, 4성이 있어요.
네.
네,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이게 1성이에요. 아, 아,
아,
아, 네, 아. 그리고 2성은 아, 2성, 아.
아, 아, 아,
네, 2성 아는 약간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음이 올라가는 느낌. 아, 그리고 삼성은 아, 아.
아, 아,
네. 아, 아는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아, 아,
아, 아, 음,
아. 네. 그리고 사성은요? 아, 아.
아,
네, 약간 내려온 느낌이죠?
네, 아,
아. 네, 그럼 한번 1성부터 4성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여기는 韵母라고 해요.
뭐,
중국어로는 声母. 무슨 느낌이냐면 한국어에서는 모음하고 자음 있잖아요.
네,
아, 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네,
이 발음을 저희가 배웠으면 이 발음과 관련된 단어를 저희가 배울 거예요. 뽀를 배웠으면 저희가 빠바, 빠바라고 이런 단어들을 배울 거예요.
네,
아, 그래서 하나로 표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수업 끝나기 한 5분 내지 10분 전에는 제가 18가지 문장을 연습할 거예요.
네,
18가지 문장이 뭐냐면요. 아, 이거예요. 이것만 알면 수업 가능?
네,
끝나기 5분 전 내지 10분 전에 하루에 3개씩 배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걸 배운 다음에 최대한 중국어로 저랑 대화를 나눌 거예요. 저랑 수업을 할 거예요.
네,
네, 그럼 한번 배워볼까요?
네,
저희는 일단 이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아,
아,
아, 이게 아이고요.
네,
아, 아,
아,
네. 다음, 워,
우어,
워, 뭔가 입술이 동그랗게, 네.
네,
워, 워.
우어, 우어,
네. 다음, 어, 어, 어.
으, 으,
네. 아, 잘했네요. 다음, 이,
이,
이, 이.
이,
다음, <laughs> 우,
우,
우, 우.
우,
마지막, 유,
유,
유.
유,
네, 너무 잘했어요.
네,
아, 그럼 다음, 여기 오늘은 뽀하고 퍼 배울 거예요. 그럼 일단 뽀의 발음을 한번 따라 해보세요. 뽀, 뽀를 배웠으면 저희 오늘 단어를 배우겠다고 했죠?
뽀, 네,
그럼 뽀 상관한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빠바로 할게요.
빠바, 네, 빠바,
빠바. 네, 빠바. 빠바가 무슨 뜻이냐면 아빠라는 뜻이에요.
어, 아빠, 빠바,
<laughs> 네, 빠 이렇게 해서요. 다 중국어로는 한자어로는 이렇게 써요. 빠바.
빠바,
하나 더 배워볼게요.
네, 宝宝,
빠오바, 여기 병음에 성조가 없잖아요.
네.
이게 경성이에요.
오, 네.
경성.
오.
네, 그러니까 가볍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爸爸 약간 가볍게 발음했죠?
음. 네.
네, 이게 경성이에요.
爸爸. 음.
아, 네, 다음 宝宝,
아, 宝宝.
宝宝, 宝宝는 이렇게 써요. 한자로. 宝宝, 아기라는 뜻이에요.
음.
아이, 宝宝, baby.
아기. 宝宝. <laughs>
네, 다음 음으로 갈게요. 다음 음은 퍼, 퍼로 단어를 하려면요.
퍼,
처음 泡泡,
泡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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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거품이라는 뜻이에요.
거푸. 오.
泡泡 한자로 이렇게 써요. 泡泡.
泡泡.
泡泡. 네, 발음이 너무 잘.
泡泡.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다음, 屁股.
屁股.
屁股를 배울게요.
네.
屁股.
屁股.
屁股. 屁股는 엉덩이라는 뜻이에요.
아, 엉덩이.
<laughs> 네, 엉덩이.
<laughs>
屁股.
屁股. 너무 귀엽다요. 屁股.
그럼 나의 엉덩이는 我的屁股.
어, 나요. 어, 그래서 어떻게 발음해요?
我的，
我的,
我的屁股。
我的屁股. 어, 내 엉덩이. <laughs> 나의 엉덩이.
나의 엉덩이. 네, 라는 뜻이에요. 아, 그럼 나의 아빠는 어떻게 말할까요?
어,
나의 아빠. 我的爸爸.
我的爸爸. 어, 我的爸爸.
네. 아, 네. 그럼
네,
오늘 위에 거는 오늘 이미 다 배웠으니까 여기 있는 세 개의 문장을 한번 배워볼게요.
네.
첫 번째, 한번 따라해보세요. 你好.
你好.
그래서 다음 수업부터 들어올 때는 그냥 저하고 你好라고 하면 돼요.
어,
다음으로 갈게요. 读一下吧. 그럼 读, 读, 一, 读,一下.
读, 读, 一, 下,吧.
앞으로는 읽어보세요 대신 读一下吧. 제가 할게요. 네, 그럼 알아들어야 해요.
네.
네, 기억해 주세요.
<laughs>
3번, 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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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네, 跟我
跟, 跟我
读,
读,
跟我读.
跟我读.
네, 너무 잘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laughs> 저희가 중국어로 최대한 많이 대화를 할게요.
<laughs> 네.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끝나기 전에 제가 숙제를 어떻게 해오는지를 말씀드리겠어요.
네.
숙제는 제가 오늘 배웠던, 예를 들면 여기 오늘 배웠던 아워, 어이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걸 제가 음성 메시지로 그 푸다오바 앱에서 제가 음성 메시지로 보내줄게요.
네.
그래서 그걸 한 3번 이상을 따라 읽어보세요. 복습은 수업 시간이 반 시간이기 때문에 저희 복습도 반 시간으로 갈게요.
네.
네. 그리고 수업 끝나기 전에 또 하나 再见을 배워볼게요.
네. 네.
중국어에서는 안녕, 안녕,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네. 음. 네.
첫 번째는 拜拜, 再见도 있어요.
오, 再见.
再见.
오.
네, 拜拜는 발음이 너무 쉬우니까 앞으로 再见.
<laughs> 네.
<laughs> 네, 앞으로 再见으로 갈게요.
오, 네.
으로 갈게요.
再见.
再见.
네, 다음 시간에 봬요. 再见.
다음 시간에 봐요.
네.
再见.
자, 안녕하세요.
你好.
어.
전번 수업에 你好로 하기로 했잖아요.
아, 네.
你好,你好.
你好.
好.
你好.
네, 그럼 수업 시작하기 전에 일단 한번 복습해 볼게요.
네.
전번 수업을 배웠던 아, 워, 으, 이, 우, 유를 한번 읽어주세요. 으, 이, 우, 어, 이,
아, 워, 으, 이, 우, 유.
유. 네, 너무 잘했어요.
네.
그리고 뽀포도 한번 읽어주세요. 뽀포, 뽀포.
보, 보, 포.
전번 수업을 배웠던 단어들 있죠?
네.
뽀는 어떤 단어로 했죠? 뽀, 네, 爸爸 하고 宝宝.
爸爸. 宝宝.
네, 그럼 퍼, 퍼는 무슨 단어로 했죠?
泡泡.
泡泡. 네, 泡泡하고 屁股, 네, 屁股 맞아요.
그다음에 屁股. 그래서 我的屁股. <laughs>
我的屁股. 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오늘은 뭐 하고 for를 배울 거예요.
네.
그럼 일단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뭐, 뭐.
뭐, 뭐.
네, 입술 닫았다가 다시 열고 뭐, 뭐로 단어를 만들려면요.
네. 뭐, 뭐. 네.
마마, 마마.
마마. 엄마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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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예요.
<laughs> 마마.
엄마, 마마.
마마.
그리고 마가 성조가 다르면 뜻도 많아요. 예를 들면 이게 참 재밌죠?
어. 응.
일성이면 마잖아요.
네.
이게 엄마라는 뜻이에요. 마. 삼성이잖아요.
네.
그럼 이게 뜻이 또 달라요.
무슨 뜻이에요?
마는 말, 타는 말.
아, 타는 말, 타는 말.
<laughs> 네. 그리고 마는 사성이잖아요.
음.
욕하다라는 뜻이에요.
오,
그래서 성조가 다르면 뜻도 달라져요. 한자어도 달라지고.
오, 오, 신기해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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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다 뜻이 있고 성조가 달라요.
마마.
네.
오,
다음, 퍼, 퍼로 들어갈게요.
네.
퍼, 法国, 프랑스예요.
佛法, 어, 法国,
法国.
法国.
아, 그럼 여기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엄마가 프랑스를 가봤다.
오, 오.
<laughs> 그럼 엄마는 마마
마마. 맞아, 마마.
가봤다는 去过, 去过프랑스는 그럼 엄마가 프랑스에 가봤다.
去过法国。
한번 말해주세요.
妈妈去过法国。
아, 음, 음. 네, 맞아요.
아,
네, 그럼 하나만 더 배우려면 魔法,魔法 한번 배워요.
魔法.
魔法는 마법이라는 뜻이에요.
어,
나는 마법을 할 수 있다. <laughs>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오, 어떻게 해요? 어,
나는 我할 수 있다는 会, 会，我会 마법, 魔
我啊，会魔
法，我会魔法。
法，我会魔法。
네.
오, 我会魔法。
네. 마법? 我会魔法。
<laughs> 오, 我会魔法。
네.
오,
짱짱. 뭐 하고 for 배웠으니까 오늘 숙제도 <clears throat> 음성 메시지로 보내주시고 그래서 복습하세요. 네, 그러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전번 수업 똑같죠?
응, 네,
네, 그럼 계속해서 오늘은 4번 내지 6번까지 배울 거예요.
네.
4번 핀인.
핀, 인.
예를 들면 제가 병음을 읽어보세요를 读一下拼音吧 이렇게 말할 거예요.
오,
2번 一下吧 하고 합해서 병음을 읽어보세요. 读一下拼 네, 이렇게 말할 거예요.
오, 어, 读一下拼音吧.
네.
오,
그래서 핀, 핀인, 앞으로는 핀인으로 갈게요.
네, 네.
병음으로 핀,
拼音,
여기 성조, 성조를 声调, 声调，读一下声调。
声调. 어, 读一下声调。
6번 1성, 2성, 3성, 4성을 앞으로 一声, 一声, 二声, 三声, 四声。
一，一声，二声，三声，四声。哦，
네, 맞아요.
<laughs> 네,
잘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기억해 주세요. 오늘 3개 배웠으니까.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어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럼 <clears throat> 전번 수업을 배웠던 그 끝날 때 하는 인사가 뭐였죠?
빠이빠이랑 再见요.
Yes.
<laughs> 네, 선생님 再见.
再见了 할게요. 그럼 再见了 해요.
네, 이렇게 수업을 통해 중국어 입문자가 현지 원어민 선생님과 어떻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배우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시면 누구나 원어민 선생님과 공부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